제가 제일 애용하는 제품은 예요. 안녕하세요. 닥터 첫째 언니 피부과 전문의 정유진입니다. 오늘은 목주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목주름은 일단 사람이 나이가 많이 들어 보이게 하거든요. 얼굴을 신경 쓰기도 하지만 목도 많이 보는 부위이기 때문에 목에도 신경을 쓰고자 이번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일단 목에는 세 가지 주름이 있어요. 가로주름, 제 목에도 보시면 나오는데 이렇게 선이 짙게 보이는 가로주름이 있고, 음 이렇게 당겼을 때 세로로 보이는 이런 세로주름이 있고요. 그리고 나이가 더 많이 드시게 되면 여기가 자글자글해서 닭주름이라고 저한테 표현하시거든요. 그런 주름들이 있습니다. 일단은 요 세 가지가 생기는 원인을 말씀을 드리자면, 가로주름은 이렇게 하면 여기 선이 보이듯이 자꾸 젖히는 행동, 이렇게 끄덕이는 행동을 많이 하게 된다면 가로주름이 생기시게 될 거예요. 그리고 세로주름과 같은 경우에는 여기를 당겨주는 근육이 있거든요. 그 근육을 자주 사용하게 되면 세로주름이 자주 가게 되고요. 이쪽에 자글자글자글한 그런 닭주름 같은 경우에는 목에도 탄력이 떨어지면서 닭주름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 세 가지를 각각의 패턴에 맞춰서 효과와 치료 방법을 달리해서 하게 되는데요. 요 가로주름의 경우에는 접히고 접히면서 그 부분이 계곡처럼 패여버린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을 채워 올려줄 수 있는 뭔가가 필요해요. 그래서 필러 같은 게 제일 좋고요. 필러 중에서는 제가 제일 애용하는 제품은 벨로테로 소프트예요. 벨로테로 소프트는 이쪽에다 넣었을 때 필러를 넣게 되면 너무 얕은 층에 넣기 때문에 울퉁불퉁불퉁하게 엠보싱 현상처럼 나타날 수 있거든요. 벨로테로 소프트는 이게 잘 퍼지는 현상이 있어요. 그래서 목주름에는 제가 자주 사용하는 필러는 벨로테로 소프트를 사용하고 있고요. 그에 맞춰서 스킨보톡스를 같이 놔드리면, 아까 이 세로주름은 근육 때문에 생긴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근육들을 못 사용하게끔 스킨보톡스로 깔아주면 근육으로 생기는 주름을 막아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탄력이 떨어져서 생기는 이런 닭주름 같은 경우에는 탄력을 채워줄 수 있는 방법이 좋은데요. 예를 들어서는 써마지를 하는 경우나 울쎄라를 하는 경우가 있고, 그리고 주사제로는 레디어스라는 제품을 넣기도 하는데요. 써마지 같은 경우에는 고주파 장비고요. 울쎄라 같은 경우에는 초음파 장비, 그리고 레디어스는 요즘에 많이 나오는 제품인데 카하라고 해서 칼슘에 해당하는 성분이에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목에 탄력을 주게 되면 닭주름이 완화될 수 있다.
그래서 써마지는 원래는 얼굴 전체에 육백 샷 정도 하시는데 구백 샷을 하실 경우에 삼백 샷 정도는 목에 양보하는 느낌으로 해보실 수 있고, 울쎄라는 팁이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얕은 팁을 사용해서 탄력을 주게 되는 그런 초음파 리프팅을 해보실 수 있고요. 레디어스라는 제품은 안에다가 칼슘이라는 성분을 넣어서 목에 탄력을 줌으로써 처음에 직후에는 사실은 잘 모르시겠지만 점점점 콜라겐이 차오르는 느낌을 받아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게 해서 목주름을 해결하실 수 있을 겁니다.
와우!
요즘이 목주름을 해결할 수 있는 마지막 시기가 아닐까 싶어요. 이제 노출이 많아지는 부위이기 때문에 여름이 오시기 전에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고요. 제일 적합한 시기는 사실은 가을, 겨울에 목폴라를 입으실 수 있을 때, 지금은 스카프를 하실 수 있으니까 지금도 적합한 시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얼굴만 생각하지 마시고 목에도 한번 양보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마칠게요. 피부과 전문의 정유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